안녕하세요. 고니다육입니다. 요 화면이 무엇일까요? <laughs> 저희 <laughs> 유기들 장례식 치러주고 난 다음에 남은 잔해물들입니다. 이렇게 미련도 없이 깔끔하게 씻어서 <laughs> 요렇게 많이 <laughs> 조금 사이즈가 큰 아이들은 다 화단으로 제가 빼고, 잎성이 좀 작거나 그런 아이들 남겨놨더니 베란다에서 제가 뭐 하기사 뭐 특별하게 해준 게 없죠. 다른 집들은 뭐 실링팬도 달아주고, LED 등도 달아주고 뭐 에어컨 키는 집부터 시작해서 선풍기도 켜주고 막 이랬다는데 이 무덥고 습한 여름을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. 그랬더니 베란다에 있는 애들이 하루가 다르게 점점 점점 검게 변하더니 전부 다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보내드렸습니다. <laughs> 너무 뭐라 그럴까, 말마따나 관상식물인데 너무 볼품이 없어져 가지고 별로 같이 가고 싶지가 않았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 볼품이 너무 없어지니까 이게 어떻게 구제가 안 되더라고요. 그러면 또 오늘은 어떤 아이들이 <laughs> 제가 너무 웃겨가지고 <laughs> 이 아이가 누구일까요? <laughs> 요거는 좀 아시는 분들이 많겠다. 이 아이는 또 누구일까요? <laughs> 농장에서 직접 키우시는 곳이라 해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아이들이 차광을 많이 하셨는지 너무 퍼졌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 웃자랐지요? 웃자란 게 뭐냐? 그러면 요렇게 첫 잎장과 잎장 사이에 틈이 없이 벌어지지 말고 잎이 이렇게 채워져야 되는데 요 잎을 딱 보시고 요 잎을 딱 보시면 요 잎은 잎장과 잎장 사이가 이렇게 벌어져 있죠? 몇 미리씩 뚱뚱 뛰어 있습니다. 요런 아이들을 웃자랐다고 표현합니다. 잘 보세요. 그러니까 농장 같은 데 가셔서 요렇게 물건을 사실 때 요렇게 생긴 아이들, 이렇게 벌어진 아이들, 잎장과 잎장 사이가 요렇게 벌어진 아이들, 요렇게 틈없이 빈틈없이 꽉꽉 차야 되는데 요렇게 벌어진 아이들은 사시면 키우기 힘드시겠죠? 또 어떻게 화면에 제가 이 아이가 누구인지는 아시겠죠? 앨리스. <laughs> 그 유명한 이쁜 앨리스가 이렇게 목대가 길어지면서 웃자랐네요.
이 아이는 핑크라떼 완전히 퍼지셨습니다. 퍼드레이션으로 퍼지셨어요. <laughs> 내가 물건을 딱 휴지를 다 풀어가지고 보는데 갑자기 웃음이 빵 터졌습니다. 너무 너무 초록초록한 데다가 애들이 막 퍼져가지고, 얘들을 이제 <laughs> 어떻게 붙여야 되나 <laughs> 덕분에 웃었습니다. 그럼 요 핑크라떼부터 흙은 포슬포슬하네요. 하나 떨어지시고 벌써 시작하자마자 떨어지시고, 이 아이들이 잎도 너무 크고 이래가지고 <laughs> 저는 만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제가 온실에서 하나 키우고 있는데 혹시 잘못되면 싶어서 여유분으로 샀습니다. 잘 키워야 할 텐데. 여름이 끝날 것처럼 그러더니 무지하게 덥더니 한 6시 조금 넘어서부터 여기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 지금 비닐 안 씌워주고 다 비 맞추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한 몇 시간 오는데 다 합쳐야 한 1cm 정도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 맞힐까 하다가, 요새는 이제 최저 온도가 24도 이 정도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맞춰줘도 될 것 같아서 맞췄습니다. 맞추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예은분에 너무 퍼져서 이 아이는 앨리스. 저는 딱 휴지를 풀었는데 얘가 누구지? <laughs> 한참 생각했습니다. 근데 어떻게 자세히 보니까 앨리스 비슷하게 닮았는데 얘 앨리스인가? 그러고 보니까 남은 아이가 이름 다 맞춰서 차근차근 정리해 봤더니 앨리스 맞더라고요. 그리고 웃음이 빵 터졌습니다. 아, 농장에서 키워도 이렇게 키우시는구나 싶더라고요. 이건 이제 전혀 햇빛도 잘 못 받고, 저희 집이 정남향인데 남향은 샤시 바로 앞에까지만 해가 옵니다. 여름에는. 겨울에는 깊게 거실 안쪽으로 깊게 해가 들어오지만 여름에는 샤시 바로 앞쪽까지만 딱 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안 좋은 향이죠. 그게 남향이, 정남향이. 근데 만약에 제가 베란다에서 키웠다 그러면 요렇게 자랐을 것 같습니다.
앨리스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여기다 심어야 될까요? 아님 여기 이쁘기는 한데 두루공방에서 온 국화분이거든요. 아니면 요분? 요분도 지금 상태에서는 괜찮은데 이게 수형이 동그래서 그러면 요건 다른 데 쓰고 요 아이를 여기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초보 때 한참 쓰던 화분입니다. 너무 비싸면 화분이 비싸면 놀래가지고 싼 거 중에서 요렇게 앞부분에 <laughs> 여밈이 있는 요런 분을 제가 신입 때 되게 선호했습니다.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가성비 좋아서 요렇게 작년에는 딱 10아이 죽였는데 제가 많이 죽었다고 엄청 속상했었는데 다른 분들 막 얘기를 하시는데 보니까 엄청 많이 가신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가지? 이렇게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근데 올해 제가 온실에서 타들어간 애부터 다 숫자에 포함을 하면 어마무시합니다. 그때는 진짜 멘붕이 와서 옆에서 남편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귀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. 처음에. 누가 나한테 와서 내 온실에 와서 해코지를 하고 갔나? 균을 뿌리고 갔나? 막 이러면서 별별 생각을 혼자서 다 했습니다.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남편이 저희가 차광막을, 흰색 차광막을 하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좀 비싸다 그래갖고 검은 차광막이 온실에 조도가 좀 낮게 되는 거죠. 좀 약간 껌껌해 갖고 좀 껌껌한데 했더니 또 <laughs> 금방 주문을 해가지고 흰색으로 바꿔줬어요. 작년인지 재작년인지. 그래서 잘 키웠는데 올해 갑자기 이거 까만색으로 바꿔야 되겠다고 다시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왜 바꾸느냐 그랬더니 그 흰색 차광막에서 흰 부스러기 같은 게 이렇게 아이들을 한테 떨어지고, 그게 이제 떨어지면 제가 숨 쉬다가 제 콧구멍으로 <laughs> 들어갈 수도 있고 하잖아요. 그 종이착, 작은 종이 부스러기처럼 그런 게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. 검은 차광막은 안 그랬는데. 그랬더니 이거 건강에 나쁠 것 같아서 까만색으로 바꿔야 되겠다 다시. 그래서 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럼 바꿔라 이랬는데, 그냥 갑자기 그렇게 아이들이 탄 원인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까만색, 아니 흰색 아이들이 차광을 해주는 적외선이면 적외선 이런 거 중에서 뭐는 뭐를 차광해주고 뭐는 어떤 빛을 차광해주고 그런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근데 흰색하고 검은색이 아마 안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갑자기 바꾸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원인은 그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갑자기 그렇게 새까맣게 탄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흰색이 막아줄 수 있는 차광의 역할과 검은색이 막아줄 수 있는 차광의 역할이 틀렸는데 갑자기 가서 저희가 낮에 그거를 바꿨어요. 그랬더니 그걸 잘 알아보고 더 연구를 해본 다음에 바꿨어야 되는데 그냥 똑같은 차광막인데 어떨까 싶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바꿨는데 제가 이틀에 한 번씩 가는데 이틀 후에 갔더니 아이들이 새까맣게 다 타갖고 있더라고요. 너무 놀래가지고 아, 이쁘다 그러면서 군생도 막 예쁜 거 많이 갖고 있었는데 제가 올해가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다육이 키우는 생활을 하면서 다육이 집사 노릇을 하면서 올해가 제일 작년부터 투자를 해서 올해까지가 제일 많은 군생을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아이들이 다 저랑 빠이빠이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앨리스 하나 건졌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흰색 차광막과 검은색 차광막을 이렇게 바꿔주시려면 시간을 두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꾸시거나 아니면 저녁에 바꾸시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정확한 원인이 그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해 볼 때 그거 아니면은 다른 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, 자, 이번에는 핑크라떼. <laughs> 퍼드레이션이 된 이 핑크라떼. <laughs> 찾기도 힘드네요. <laughs> 그 며칠은 다육이 별로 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고서 이제 며칠이 지나니까 이제 좀 진정이 되면서 인정. <laughs> 인정. 내가 다 태웠어. <laughs> 그러니까 현실을 직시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어떻게 방향을 설정할 것인가 정해야 돼. 이걸 막 생각을 하니까 인정이 되더라고요. 여기가 앞 그림이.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뭐. 잘못한 거를 뭐 얘네가 잘못한 거 없고 집사가 관리를 제대로 잘 못해서 그런 건데. 그리고 그 온실 위에 또 차광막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개폐식이거든요. 그걸 닫아줘야 된다고 남편이 <laughs> 너무 뜨거우니까 저거 닫아야 되지 않아? 그랬는데 제가 빛을 너무 차단하면 애들이 이렇게 퍼드레이션 될 것 같아서 <laughs> 아니야 닫지 마. 그러면 빛을 너무 못 받아 차광막도 했는데 이렇게 해서 그런 결과가 났습니다. 그 이후로 그냥 쭉 닫아놨어요. 이중으로 차광을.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이제 타는 애도 없고 어차피 다 탔으니까 뭐 쭉 지금 제가 너무 속상해 하니까 남편이 이제 그만 사, 그만 사, 놓을 데도 없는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막 이러는데, 그러고 나니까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아이 그러면 다 새로 사갖고 바꾸면 되지 뭘 그렇게 응? 그러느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래도 남편밖에 없구나, 고맙네, 그 생각, 그렇게 위로를 해주니 고맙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위안을 찾았습니다. <laughs> 별 재미없는 얘기였지만 그래서 이번 여름을 잘 버틸 수 있었습니다. 날씨가 더워도 시간이 늘어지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길게 하면 안 되는데 막 시간이 늘어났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마감 더 하겠습니다. 이름표 꽂아주시고 아이들 좀 모아야 되겠네요. 너무 퍼져서. 너무 퍼지니까 밉다. 여기 하나 더 꽂아줘야, 여기 하나 더 꽂아줘야 되겠어요. 너무 퍼져 있어. 퍼져 있고 애들이 지금 너무 살아 있어 가지고 건드리면 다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까지만 영양제 살짝 뿌려주시고요. 아예 노란 화분이 앙증맞고 귀엽습니다. 예, 예은분인데요. 아이고. <laughs> 자, 요렇게 해서 오늘은 퍼져 있는 <laughs> 농장에서 차광을 많이 하셔갖고 이렇게 파릇파릇하고 퍼져 있는 앨리스와 핑크라떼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제가 이제 지금부터 가을까지 겨울까지 해서 굳혀서 예쁘게 모아지게 만들어야죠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기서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